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용둔리라는 곳인데요. 용둔리가 막국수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저도 여러 곳 다녀봤지만 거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곳이고, 그 다음에 KTX 역이 여기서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횡성 KTX역. 그리고 횡성읍까지는 읍도 아마 한 7분 정도? 그래서 도시에서 올 때 저희 사무실이 이제 둔내에 있긴 하지만 한 30분 정도 더 절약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1시간 반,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이 집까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위쪽으로도 여기 차가 이렇게 세대 보이는데 저 위에 트럭 하나 보일 거예요. 거기 바로 뒤에 하나 집이 이제 들어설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으로 지금 건축하고 있어서 12월 달에 이제 거의, 아니야, 내년, 아니야, 1월 달, 1월 달경에 이제 완공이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이제 세 채만 있는 미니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에 이 집에 왔을 때 좋았던 게, 여기 조그맣게 동산처럼 보이잖아요. 다 연결돼 있고, 요 한 분 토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저기 머위 같은 거나 호박 같은 거 심어서 저 산 쪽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활용할 수도 있고, 산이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저긴 지금 보니까 나지막한 동산이거든요. 그리고 나물 같은 거, 산나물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커다란 나무 보이시잖아요. 이게 지금 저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밤나무인지 상수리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 지금 저게 옛날 동네 어르신들이 이렇게 그 원두막처럼 이렇게 판자 대놓고 거기에서 그냥 두런두런 얘기하고 노셨대요. 근데 저거를 싹 없애버리고 저 같으면 정자처럼 제대로 예쁘게 해가지고 땅 이 땅하고 붙어 있으니까 저 큰 바위가 밑에 이렇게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나무 그늘이 저절로 만들어지잖아요. 저게 활엽수니까. 지금 다 낙엽이 떨어져서 그렇지만 그 거기에다가 그 놀이터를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셨을 때 물론 이제 위에도 경관은 위에가 더 좋겠죠. 그런 요 밑에 토지는 요런 장점이 있고 위는 이제 경관이 조금 더 요 집보다 낫다는 거. 대신에 이 집은 뻥 뚫려 있어요, 앞이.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선택하셔도 되고, 네, 가성비가 지금 좋습니다, 이거가. 그리고 지금 여기가 잔디 같은 거는 계절적으로 지금 안 심어져 있어요. 그런데 다 심어주기로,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거예요. 요거는 잔디를 해드리든 아니면 텃밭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경계를 만들어서 텃밭을 만들어 드리든, 지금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돼 있는데 여기도 판판하게 해달라고 그런 거 다 마무리 깔끔하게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제가 제의를 했습니다. 울타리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대신에 울타리 만들 때는 저 동산하고 여기 정자 만들 저런 공간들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저게 있어야 되겠죠. 문이, 출입문이 그런 거 다 감안해서 만들어 드릴 거니까 그런 거 제가 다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 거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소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사실 이런 소나무 저 별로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다 펜스를 쳐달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최대한 저는 예쁜 거 좋아하니까 <laughs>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현재는 이렇게 지금 파쇄석이 깔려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 파쇄석 저는 싫어요. 싫고 여기 잔디 깔 때 이거 다 걷어내고 같이 쫙 연결해서 잔디를 저는 깔아달라고 제가 요구하겠습니다. 제가 요 건축업자분하고 조금 친분이 있으니까요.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분은 웬만하면 다 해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 가성비가 <laughs> 좋아도 좀 땅을 조금 비싸게 사셨더라고요. 그런데 해달라고 제가 막 아까 쫄랐어요. 아예 알았다고 알았다 그러셨거든요. 여기 지금 주차를 이렇게 해놨잖아요. 듬성듬성. 근데 이렇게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주차장을 한 공간만 좀 한 2대 정도만 하고, 왜냐하면은 여기가 진입로인데 되게 넓어요. 그래서 저 전신주를 옮길 거래요. 지금 현재는 여기가 지금 흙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도 다 전신주 옮기면서 다 포장을 할 거라서 넓어지죠. 그러니까 차가 교차할 수 있을 정도의 폭이 되는 거거든요. 충분히. 그리고 여기 지금 망 보이는 여기도 저 위에서 흙을 더 이렇게 내려서 더 넓힐 거래요. 넓혀가지고 보강토로 여기 이렇게 단단하게 저 길 저 끝이 지금 경계라서 이 언덕 비스듬히 돼 있는 저 끝이 거기까지 흙을 이렇게 좀 넓혀가지고 이 도로 자체가 넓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내 집 앞에 주차 이렇게 그냥 제 차 보이는 절로 안으로 쑥 들어가게 하고 하나 더 넣고 하면 두 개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충분히 회전이 돼요. 후진해가지고. 그러면은 여기 지금 두 대 돼 있는 이 공간은 널따란 지금 텃밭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이 공간을 그렇게 제가 만들어 달라고 저는 할게요. 원하시면 그건 이제 오셔서 저하고 협의를 하셔가지고, 저는 지금 제가 거주한다고 가정할 때 가장 좋은 모습이 뭘까 이렇게 지금 제가 말을 하는 거니까 그건 이제 각자 취향이 있으니까 말씀하시면 돼요. 저랑 같이 의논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정남향 바라보고 있고요. 저 끝에 지금 희미하게 보이지만 저기가 치악산 정상이에요. 정상이고 여긴 지금 활엽수가 많죠. 침엽수도 군데군데 있지만 그래서 봄하고 가을까지 엄청 예쁘겠죠. 옆면이 이쪽이 지금 동향인 거예요. 이렇게가 동향. 여기 해가 떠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 해가 여기에 있는데 지금 한 4시 정도 되었어요. 5시 되면 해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기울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집은 그렇게 계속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해가 하루 종일 드는 그런 집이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원주민들이 이렇게 살고 계신데, 먼저 인사 하고 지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아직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 사랑 내가 받는다고 좋은 분들이 훨씬 많으세요. 제가 일 안 할 때는 이게 약간의 이제 봉사도 하고 원주민들하고 되게 친숙하게 보냈는데 70 넘고 80 넘은 분들한테 제가 이제 언니, 언니 하면서 이제 지냈는데 제가 하나를 주면 10개를 주더라고요. 정말로. 그래서 저는 좋은 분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그 고정관념 이런 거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좋게 지내시면은 원주민들은 이렇게 밭농사를 많이 지어가지고 주시는 게 되게 많아요. 공짜로 생기는 게. 그래서 이렇게 잘 어우러지게 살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두 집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파란 지붕이 길 건너 이렇게 밑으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건너편으로 또 오른쪽으로 두 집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요 뒤는 이제 세 개가 지어지는 거죠. 전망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주변은 제가 아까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바위산이네요. 바위산이고, 이렇게 앞쪽은 좀 흙들이 있고 이런데, 여기는 이렇게 좀 다져가지고 그렇게 뭐 이렇게 호박이나 덩쿨 그런 거 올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뒤쪽은 이렇게 지금 계단식으로 좀 쌓고, 아, 여기는 지금 데크를 뒤쪽도 이렇게 했네요. 다 대부분 여기 파쇄석을 까시는데 이분은 아예 이렇게 했네요. 보니까 이것도 깔끔하고 좋은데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있고, 잠깐만요. 잠겼나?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일러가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고요. 나비엔 거 다 메이커 쓰죠. 보일러는 요즘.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도 지금 보니까 돌 사이사이에 심을 수 있게끔 이게 정원 쌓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돌 크기에 따라서 좀 이렇게 육안상도 그렇고 안전도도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굉장히 큰 돌들을 쌌어요. 그래서 여기 막 펑퍼짐하게 올라가서 앉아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 사이사이에 꽃 같은 거나 나무, 연산홍 같은 거 심을 수 있게끔 충분히 이렇게 공간이 지금 나오거든요. 이런 데가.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여기 굉장히 예뻐질 것 같아요. 이렇게 꾸미시면. 그리고 다시 돌아서 뒤에 이렇게 정화조가 있고 외부 수도 있고요. 여기도 지금 주차장하고 제가 아까 텃밭 했으면 좋겠다고 한 자리에 이렇게 지금 석축 공간이 보이고 정화조 이렇게 있고요. 수도 있습니다. 정화조하고 수도는 제가 이분한테 팁을 줘서 다음 집 지을 때는 훨씬 예쁘게 할 수 있게끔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그리고 우수관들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땅으로 지금 묻었다는 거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묻혀 있고요. 이렇습니다. 이제 겉에는 다 보여드렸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문 4개짜리가 왼쪽에 이렇게 지금 길게 놓여져 있고요. 네, 중문 통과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정면으로 보이는 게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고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틀면은 살짝 저기 싱크대가 좀 보일 거예요. 검정 색깔. 거기가 주방, 그리고 더 왼쪽으로 확 틀면 이렇게 지금 거실이에요. 거실이고 여기 남쪽에 큰 창이 있고 이렇게 지금 서쪽으로 또 창이 나 있죠. 그래서 저기 지금 인삼밭이 조금 보이는데 활엽수들 이파리 나면 다른 계절에는 살짝 가려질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돌면은 양쪽으로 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조금 나가서 이렇게 오른쪽에 안방, 그리고 이 벽면 사이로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가 작은 방. 그래서 여기는 안방에는 지금 농이 없고 파우더룸하고 그다음에 화장실이 있고요. 작은 방에다 이렇게 지금 붙박이장을 넣었더라고요. 여기는 이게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출입구처럼 방으로 들어가는 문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콘솔 같은 거나 이렇게 예쁜 액자 같은 거 딱 놓으면은 여기가 예쁠 것 같아요. 방과 방 사이에 이 공간이. 그래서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널찍한 방이고 여기에도 지금 붙박이장이 가능해요. 크기가. 그래서 저 벽면으로 붙박이장을 놔도 더블 침대 충분히 놓고 지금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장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죠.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파우더룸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이렇게 놓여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부부 욕실, 안방에 딸려있는 욕실입니다. 이렇게 그냥 적당한 크기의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에 16자, 17자, 17자짜리 붙박이장이 길게 이렇게 흰색으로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창이 나 있네요. 그래서 아침에 여기는 환하게 해가 빨리 뜰 것 같아요. 그리고 더블, 슈퍼 싱글, 더블 놔도 되겠어요. 보니까 크기가 더블 침대 놔도 될 만큼의 작은 방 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에 딸려있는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분은 요 마루 바닥을 좀 예쁜 걸 쓰시더라고요. 요분은 꼭 요걸 쓰셔요. 거의 보면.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제가 왔거든요. 주방. 이렇게 일자 형식의 주방이고, 저 안쪽으로 지금 양문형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자로 짙은 회색하고 위는 흰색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 벽면을 뒤쪽으로 해서 세탁기하고 건조기 충분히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다용도실이 없어요. 없는데 여기 세탁기 그 사이에 하고 여기 이렇게 사람 하나만 지나갈 수 있게끔 해서 여기에다가 작게 선반 같은 걸 놓으면은 이쪽으로 좀 이렇게 뭐 저장할 수 있겠어요. 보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주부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공간도 좀 필요하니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거실입니다. 이렇게 거실이고, 그 다음에 지금 TV 단자가 이쪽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소파에 앉았을 때 보여지는 풍경이 이러네요. 아, 저쪽이 소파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산 풍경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옮길 수 있는지 전기공사 하는 분한테 여쭤봐가지고 이쪽이 훨씬 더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횡성읍에서 가까운 곳, 그 다음에 횡성 KTX 역에서 가까운 곳, 그런 곳 찾는 분들한테 이 물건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가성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차선이 지금 전신주 지금 하나, 둘, 세 번째 저 밑이거든요. 보여요, 2차선이. 근데 여기가 마을길이라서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닙니다. 2차선에서도 지금 이렇게 진입하기 좋고 가깝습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거 불편해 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역 가까운 데 찾는 분들, 그리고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울에서, 도시에서, 도심권에서 오시는데 한 30분이라도 더 절약하고 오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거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대수 많지 않고 한 3세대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단촐하게 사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적당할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찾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